할렐루야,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, 정말 감사합니다.
哈利路亚，慈爱的天父，我们真的感谢你。
세상 가운데 버려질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심을 정말 감사드립니다.
在世上当中，把撇弃的我们成为你的儿女，再一次的感谢你。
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권세를 주셨사오니
让我们成为神就是我们天父阿爸父神，给我们这样的权利，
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나이다.
成为主你喜悦的人。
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
也在神的面前所愿，我们在主的面前成为你所用的器皿。
늘 준비되고 늘 정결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也真正的所愿，让我们成为洁净的人，让我们成为有一个准备的人。
세상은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지만
虽然世上是那样的累，虽然是有苦难，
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主所赐给的平安里面，让我们能更加的亲近你，来到你的面前。
여기 있는 우리 중국 형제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믿음의 아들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在这里的每一个弟兄姊妹，能在神的面前，神所有用的、使用的，来弟兄来祝福。
두고 자녀와 가정을 하나님 지켜주시옵시고
与远方的家属，还有父母，还有孩子们，求主来保守他们。
한국에서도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어서
在韩国也是赐给他们灵里肉体都能得到健康。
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형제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也所愿在他们所赐给的分量上，求主来赐给他们忠诚的心。
말씀 들고 서신 우리 정계옥 전도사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.
今天是不配的是你拿着你的话语站在讲台上，求主来赐给我圣灵充满。
입을 벌려 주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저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.
今天也是张开口传讲你话语的时候，在座的每一个人都能有一个警醒的心。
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입으로 아멘하고 시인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打开耳朵，有一颗听的耳朵，用张开嘴，有一颗阿门的时间。
그리하여서 창원의 중국인들이 가장 잘 모이고 믿음 좋은 왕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就这样，在昌原地区，我们最有信心的，我们昌原旺盛教会的中国礼拜部。
이름도 빛도 없이 수고하시는 우리 섬김이들 가정도 하나님 자녀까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也赐给没有名，也默默的所侍奉的执事们，也他们的家庭和子女们，也同样的祝福。
그리하여 우리가 힘을 합하여 선한 일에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.
也这样，我们在主的里面互相
맡겨진 사명 위에 잘 쓰임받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互相彼此的来同工，在这样的一切祷告，奉我主耶稣的名祈求。